안녕하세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입니다. 오늘은 보도자료 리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4월 22일자 세종포스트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내용인즉슨 오는 6월 정부의 최종 확정을 앞둔 충청권 광역철도망 계획에 대한 정부의 세종시 철도안이 당초 예상과 다른 대안 노선이 제시됐다는 헤드라인의 기사입니다. 당초 세종시는 반석역에서 정부 청사 연결에 이어 내판역으로 잇는 ITX 세종선을 구상했으나 정부는 내판역이 아닌 정부 청사에서 조치원역으로 직선화하는 광역철도안을 제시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고속철이나 수도권 연결 노선보다 충청권 메가시티 연결에 우선 초점을 맞춘 방안이어서 오는 6월 최종 확정을 앞두고 ITX 세종선 반영을 놓고 세종시와 치열한 논리 싸움이 불가피한 것으로 보입니다. 4월 22일 개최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수립연구 온라인 공청회에서 한국교통연구원 관계자는 발표에서 반석에서 정부청사, 조치원, 오송, 청주공항을 잇는 직선형 광역철도안을 제시했는데요. 오는 6월까지 최종안 확정 시점까지 이 대안이 변화될 가능성은 남아있습니다만 10년마다 수립되는 정부의 국가철도망 계획에 담길 최적의 충청권 광역철도 노선을 둘러싼 논쟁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미래 세종시 철도망을 둘러싼 정부의 의중은 결국 대전 반석에서 정부 세종청사, 조치원, 오송, 청주공항을 잇는 직선화 광역철도로 향해 있었습니다. 세종시가 구상해온 대전 반석에서 정부 세종청사 광역철도에다 정부 세종청사에서 수도권 ITX 세종노선안과 비교하면 이 제시안은 수도권보다는 충청권 메가시티 우선 연결에 방점을 뒀던 것입니다. 수도권과 지방 공의, 경제성과 정책 효과를 고려한 한편 지방의 경우 국가균형발전 효과를 추가적으로 염두한 노선안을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세종시로 범위를 좁혀보면 당장 메가시티의 초석이 될 광역철도망 구축을 최우선 순위로 두었습니다. 당초 세종시가 비용 편익값, BC값 등 경제성을 이유로 정부 세종청사까지로 한정한 대전 세종광역철도망 구축안을 조치원, 오송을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직선화해서 확대시켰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이 안이 오는 6월 최종안으로 확정될 경우 2029년 전후를 목표로 한 광역철도 연결 구상에 적지 않은 변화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한편으론 세종시가 장기 사업으로 검토한 세종청사에서 조치원, 오송 청주공항까지 광역철도 연결 시점이 한층 더 빨라질 것으로 기대되는 안인 셈입니다. 예컨대 세종시는 2029년까지 대전 반석에서 정부 세종청사 광역철도를 먼저 연결하고 두 번째 사업으로 정부 세종청사에서 조치원, 오송, 청주공항을 잇는 광역철도 사업을 연속성 있게 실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2030년 행복도시 완성기와 행정수도 위상을 감안하면 정부가 이 시기를 더욱 앞당길 공산도 있어 보입니다. 구체적인 노선과 방향 등 세부 사항은 오는 6월 4차 국가철도망 계획 확정에 이어 또 다른 절차를 밟아 결정하게 될 것이고요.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 등 달라진 여건 변화를 고려한 ITX 세종선 신설은 미지수로 남게 됐습니다. 이날 발표된 계획안만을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가 지난 12월에 합의한 안으로 정부에 제출한 만큼 오는 6월까지 최종 반영된 안으로 제시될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ITX 세종선은 앞서 언급한 광역철도와 다른 일반 철도로 정부 세종청사역에서 내판역, 조치원역을 거쳐 수도권으로 향하는 비전입니다. 정부 세종청사역에서 내판역 연결은 2030년을 전후로 한 충청산업문화철도 보령에서 부여, 청양, 공주, 세종까지 잇는 구축안과도 맞닿아 있죠. 다만 발표자는 강문에서는 ITX 세종선 추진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이를 통해 정부 세종청사역과 조치원역 위상을 함께 높이겠다는 뜻을 피력하고 국회 세종의사당 설치와 행정수도 완성에 따른 교통수요 증가를 충분히 반영하겠다는 의지도 남겼습니다. 남은 기간 그리고 올 하반기 이후로도 예비 타당성 검토와 기본계획 수립 과정에서 수도권처럼 지하철과 열차를 병행 운행하는 방안을 건의하고 세부 노선과 정차역 결정 때 세종시 의견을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다는 입장도 밝혔습니다. 발표자는 정부 세종청사역은 서울역과 충북선으로 출발하는 기점역 역할을 하게 될 뿐만 아니라 향후 보령선까지 연결될 경우 행정수도의 중심역으로 자리잡게 된다며 조치원역도 서울과 충북을 오가는 사람들의 환승역으로서 기능이 훨씬 높아질 것으로 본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정부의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 확정을 약 2개월 앞둔 시점에 국토교통부 전문가 그룹과 세종시 간 치열한 논리싸움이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각에선 KTX 세종역에 이어 ITX 세종선도 일단 유보된 것이라는 시각도 내놓고 있는데요. 세종시 건설교통국장은 오늘 국토부 안은 아주 개략적인 노선이다.
광역철도는 대체로 도로를 따라가는데 세부적으로 검토해야 할 부분이 많다며 변화 가능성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전한 저는 랜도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